삼방보문 기본-500, 190번에서 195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작이 쉬워질 수 있냐면요. 이미지로 그려 나가는 겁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하죠. 오늘 삼방보문 기본-500 교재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190번이죠. 네. 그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어요. 상당히 간단하죠. 그죠? 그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영어에서 주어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어라는 말은요. 여기 은는이가가 붙으면 주어거든요. 바로 이 첫 번째 자리 얘가 주어죠. 보통 얘기하는 주어 동사 이렇게 하잖아요. 주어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어 찾기 은는이가가 붙고요. 그래서 주어니까 그 사실이니까 the fact이 먼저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등장인물이 둘이에요. 이렇게 하나, 둘, 누구죠? 그 사실이 있고요. 나가 있어요. 나가 있어요. 등장인물이 나오면요. 이렇게 각각의 행동을 하거든요. 그 사실이 하게 하면 그러면 나는 화가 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등장인물 둘 먼저 딱 써주고요. 여기 me를 써주고요. 나, the fact을 써주죠. 그런 다음에 각각의 행동을 하겠네. 이러면 영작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the fact made me angry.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두 개를 기둥을 딱 박아두고요. 박아두죠. 그 다음에 그 사실이 하게 하고 나는 화가 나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e fact made me angry. 됐죠? 그래서 요걸 보고 오형식 문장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길게 늘릴 수 있죠. 그가 나에게 거짓말했다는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어요. 얘만 더 집어넣어주면 되죠. 예. 아까는 이걸 했죠. The fact made me angry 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다는데 그 사실이 뭔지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그래, 그러면 내가 주어 동사 붙여서 내가 설명해 줄게. 이 신호탄 that을 써주는 거예요. 접속사라 그래요. 별거 없습니다. 겁낼 필요 없죠. The fact that 하면 되죠. 그럼 여기 그가 나에게 거짓말 했어요. Lie를 집어넣어 주면 되죠. 이렇게 나오죠. The fact that he lied to me made me angry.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이제는 얘가 좀 크죠. 등장인물이 크죠. 등장인물이 있죠. 똑같은 구조라는 거예요. 단지 여기 안에서 이 fact을 사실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난 주어 동사 쓸래. 그런 의미로 얘를 써주면 되고요. That은 여기서 뜻이 없어요. 그냥 신호를 주는 역할에 불과합니다. 접속사니까요. 그렇게 보면 되죠. The fact that he lied to me made me angry. 자, 이 구조를 생각을 해보세요. 똥똥쇽쇽의 구조입니다. 해볼까요? 이제 나오는지?
가볼까요? 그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어요. 나오겠죠? 똥똥 쇽쇽입니다. The fact made me angry. 그 다음이요. 조금 더 길게 할게요. 그 사실이 뭔지 얘기해주고 싶어요. 나 그러면 주어 동사 쓰면서 얘기할래? That만 붙이면 되는 겁니다. The fact that 그가 나에게 거짓말했다는 사실이 나를 화나게 했습니다. The fact that he lied to me made me angry. 자, 됐죠 이제, 그쵸? 아, 네. 이렇게 영작이 쉽습니다. 네, 이렇게 오형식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간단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많이 익혀두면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He lied to me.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He lied to me. 그는 나에게 거짓말했어요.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그냥 넣을 수가 없어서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냥. 요거. The fact that he lied to me made me angry. 자, 완성이 됐고. 그 다음 가죠. 그것은 좋은 소식이야. 간단합니다. 3방이 됩니다. That is great news. 이렇게 3방이죠. 그것은 좋은 소식이야. 여기서 that은 그것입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좋은 소식이야. 그러면 이제 그가 파리에 온다는 건 좋은 소식이야. 아까보다 조금 늘어난 것 같죠? 자, 먼저 보면 이거 먼저 보죠. 그가 온다. 여기 있죠. 그가 파티에 온다. 요걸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데 우리나라 사람은 이렇게만 얘기할 거예요. He comes. 근데 원어민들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He's coming. 이걸 이제 비동사에다가 ing 들어가서 진행형, 현재 진행형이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이요. 거의 같아요. 거의 같아요. 하지만 ing가 들어갔기 때문에 생동감 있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온다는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He's coming. 그러면 여기서 3방인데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That he's coming to the party is great news. 동그라미 먼저 이렇게 세 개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아까 앞에서는 간단하게 that is great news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그가 파티에 온다는 건 좋은 소식이야 라는 말을 하려면 이걸 먼저 쓰죠. 여기 he's coming. 그가 와요. 어디로? The party. To the party. 그 파티로 향해서 와요. 그 소식이 아주 좋은 거야. 와, 멋지다. 정말 그 사람 보고 싶네. 그 파티에서 봐야지 하죠. 근데 여기서는요. 이제 여기서는 그것이란 뜻이 없습니다. 그냥 신호를 주는 역할에 불과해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신호를 주는 역할에 불과해요.
어쨌든 여기 안에서 이제 이런 구조가 보이는 거죠. 여기서 하나, 둘, 셋인데 여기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인데 큰 방 안에는요. 여기 큰 방 안에는 다시 동그라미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어디 있죠? 여기 있었네. 이렇게. 전명 가르쳐 주고요. 이겁니다. 그래서 자꾸 3방이 있는데 자꾸 들여다보면 큰 방 안에는 다시 3방이 들어가 있어요. 이러한 느낌이에요. 자, 됐나요? 그래서 이미지로 생각해 봅니다. That he is coming to the party is great news. 자, 이제 해볼까요? 이제 벌써 뭘 나와버렸네요. 그가 파리에 온다는 건 좋은 소식이야. 먼저 이렇게 먼저 하고요. 아, 이거 이렇게 먼저 하고요. 그 안에서 다시 세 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 요겁니다. 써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자신감이 생깁니다. That he's coming to the party is great news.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세 개 나옵니다. 자, 간단하게 해볼까요? 그것은 좋은 소식이다. That is great news. 됐죠? 그가 파티에 온다는 건 좋은 소식이야. 자, 먼저 이렇게 해고요. 해두고 그러면 that is great news로 되겠죠? 그가 파티에 와요. He's coming. 됐죠? He's coming to the party. 그러면 that he's coming to the party is great news. 자, 이렇게 영작이 쉬웠고 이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이게 앞자리, 안 그러면 앞자리 이걸 명사절이야 이렇게 되면 명사절은 주어 역할을 하지 이게 뭘 그렇게 도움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미지로 영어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192번이네요. 내가 그녀를 돕겠다고 말했어요. 자, 여기는 이제 동그라미 4개가 나오는데 자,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이게 기본이에요. 주동이 나왔죠? 내가 말했다 그녀에게. 내가 말했다 그녀에게 뭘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내가 그녀를 돕겠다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다시 내가 말했다 그녀에게 먼저 삼방을 하고요. 궁금하잖아요. 뭘 말했는지 내가 그녀를 돕겠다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자, 그렇게 해볼까요? 이제 내가 그녀에게 말했다. 먼저 I told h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I told her 이렇게 삼방이 나왔죠? 뭘 도와주려는데 뭘 했었는데 내가 그러면 주어 동사 넣어서 자세하게 말한 내용을 얘기해 줄게. 안에 다시 보이죠? 다시 삼방이 보이잖아요. I would help her. 내가 그녀를 도울 거야. 여기서 would는 뭐뭐 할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과거의 상태에서는, 과거의 일을 얘기할 때는 would를 써주죠. will을 쓰지 말고. 그래서 I told her that I would help her. 보니까 이런 구조가 보이죠. 이제 요거는 동그라미 4개지만 네 번째 방이 이렇게 길잖아요. 길면 여지없이요. 대부분 3방이 들어가 있어요. 1, 2, 3. 1, 2, 3이 들어가 있네요. 1, 2, 3이 들어가 있네요. I told her that I would help her. 됐죠? 퀴즈 하겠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말했어요. I told her. 됐어요. 자, 나는 그녀에게 말했어요. 뭘이라는 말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내가 그녀를 도울 거야. 그러면 I told her, 분명 여기에 주어 동사가 있죠? 그럼 신호탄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I told her that, 다시 3방 I would help her. 뭔가 좀 뚫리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무조건 크다 싶으면 다시 동그라미 3개가 있다는 거. 바로 3방이에요. I told her that I would help her. 좀 쉬워지시나요? 보통 이제 저에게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영어를 좀 해야 될까요? 물어보면요. 먼저 저는 이걸 추천합니다. 이 책을 먼저 보고 감을 잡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 두 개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거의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조금 더 깊게 보시려면 이걸 보시고, 아, 이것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이걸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 사실이 놀랍다 그러면 the fact is a surprise. 이렇게 a가 붙으면, 이제 부정관사 a가 붙으면 명사거든요. 이렇게 되죠. 3방이 되죠. The fact is a surprise. 근데 그 사실이 뭔데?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주어 동사 붙여서 얘기해 줄게. 그러면 the fact that이 돼요. 어떤 사실인데, 아, 당신이 여기에 있다는 그 사실이요. 그러면 우리는 당신은 여기 있어요. 쉽잖아요. You are here. 이렇게 3방이잖아요. 물론 여기 부사지만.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 사실이 놀라워 하겠습니다. The fact is a surprise. 당신이 여기 있다는 사실이요. 그럼 you are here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The fact that is a surprise. 벌써 답이 나와버렸네요. 얘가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신호탄 나왔고 주어 동사는 꼭 있고, 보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3개가 들어가 있네. 크게 동그라미 3개 맞나요? 맞죠? 이렇게 하나 둘 셋이죠.
여기 안에서도 셋. The fact that you are here is a surprise. 놀랍다. 어떻게 내가 여기서 너를 보니? 이런 소리겠네요. 자, 갑니다. 그 사실이 놀랍다 그러면 the fact is a surprise. 이렇게 되고 다시요. 그 사실이 놀라워요. The fact is a surprise. 됐죠? 이제 조금 그 사실을 늘려줄 겁니다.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걸 넣어줄 겁니다. 주어동사 있네요. The fact that you are here is a surprise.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문장이 복잡하거나 단순하거나 동그라미 세 개는 여전히 같습니다. 동그라미가 크다 보면 다시 삼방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뭐가 들어가죠? You are here. 그러면 the fact that you are here is a surprise. 네. 동그라미 3개. 여기도 3개. 쉬워지고 있죠. 자, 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채널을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94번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걱정은 말이야, 뭐뭐야 하고 싶어요. 은는이가 들어갔으니까 주어겠네요. My biggest concern is. 주동사 나왔으면 이제 끝이에요, 영어는. My biggest concern. 가장 큰 걱정은 뭐야? 됐죠? 그 다음에 붙이면 되죠. 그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이야. 그럼 여기에서도 보니까 주동이 보이죠? He's not safe. 나 보이잖아요. He's not safe. 그러면 넣으면 되죠. 근데 주동이 나왔으니까 신호탄 들어가겠네요. My biggest concern is that he's not safe. 이건 거예요. 좀 크다 싶으면 안에 삼방이 있네요. 오케이. 됐죠? 자, 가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걱정은 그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이야. 그러면 먼저 크게 이렇게 먼저 생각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럼 됐죠? 답이 먼저 나와버렸네요. My biggest concern is that he's not safe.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네. 재미있을 수밖에 없죠. 자, 95번 마지막. 그 문제는요, 매우 심각합니다. 이런 간단한 건 바로 나오잖아요. The problem is very serious. 그냥 순서대로 넣어주면 되죠.
The problem is very serious. 근데 그 문제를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싶잖아요. 어떤 문제인데요? 그럼 문제 없어. 내가 that 넣어서 주어동사 넣어서 얘기해 줄게. 이겁니다. The problem that 빠바방 is very serious. 이렇게 할 거예요. 그냥. 구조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다른데요. 그 문제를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우리가 그 문제를 직면하고 있어. 이런 말 하고 싶잖아요. 이건 좀 간단하게 보이죠? 여기다 집어넣을 건데요. 자, face라는 말이 동사로 쓰면 직면하다는 말이 돼요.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다는 거. 자, 그럼 영어 원어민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문제. 아, 근데 말이야, 우리가 그 문제를 직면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그 문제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 문제, 그런데 우리가 그 문제를 직면하고 있어. 그대로 넣어볼게요. 우리가 직면하고 있어요. 그 문제를 이렇게 삼방이죠. 문제는요. 반복이 되네요. 그렇죠? 요거랑 얘랑 반복이 되죠. 그러면 얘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한 문장에서 앞에 나온 명사를 다시 쓸 때 반복하기 싫어서 얘를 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역할입니다. 관계대명사. 그래서 가장 만만한 이 대빵을 쓸게요. That. 그래서 얘를 that으로 쓰는 겁니다. 근데 여기 관계대명사 다섯 개는요, 신호탄이에요. 신호탄은 앞에서 신호를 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여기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the problem that we are facing. 우리 이거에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그 문제는 말이야 is very serious. 여기 is를 넣고 serious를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 세 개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 또 하나만 더 가죠. 아, 요거 을를로 끝나는 말이에요. 목적격이래요. 그래요. 그 문제를 이라잖아요. 아, 얘는 생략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생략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됐나요? The problem that we are facing is very serious. 됐죠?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크게 먼저 보시고요. 크게 먼저 보시고. That 빼고 생각하면요. The problem is very serious. 그죠? 그런데 그 문제를 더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그 문제, 그런데 그 문제를 우리가 직면하고 있어. 어쨌든 얘는 주 신호탄이고 주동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원어민들은 이해하고 있다는 거. 그대로 넣어줄까요? 요거?
The problem that we are facing is very serious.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안에도 이제 세 개가 보이죠. 하나, 1, 2, 3 어디 갔어요? 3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신호를 주려고 앞으로 도망간 거죠. 얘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도 세 개. 그래서 크게 큰 방 안에는 무조건 세 개가 들어가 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좀 쉬워지셨나요? 자, 한번 쓰면서 한번 해보세요. 쓰면서 말하면서 가다 보면 영어는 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 삼방보문 기본 500으로 했고요. 여러분들 많이 연습하시고 아웃풋을 많이 하세요. 쓰거나 아니면 말하거나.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